아멘. 어, 여러분 시를 좋아하십니까? 아, 좋아하십니까? 예, 저도 어렸을 때 시 참 좋아해서 노트에 이렇게 감동받은 시를 쓰곤 했었는데 어, 한 가지 시를 여러분 소개하려고 합니다. 고은이라는 시인의 그 꽃이라는 시인데요. 아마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겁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길지 않습니다. 한번 자막을 보며 읽겠습니다. 시작. 내려갈 때 보았네, 올라갈 때 보지 못한 그 꽃. 아주 짧은 시입니다. 물론 더 짧은 시도 있습니다. 제가 검색을 하다 보니까요, 짧은 시 중에 대표적인 시가 뱀이라는 시가 있는데 그 시 내용이 너무 길다. 끝입니다. 그보다는 좀 길지만 굉장히 짧은 시죠. 내려갈 때 보았네, 올라갈 때 보지 못한 그 꽃. 짧지만 인생을 비유하는 강력한 임팩트가 있는 시인 것 같습니다. 우리 인생살이가 마치 산을 오르는 등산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산길을 오를 때는 정상에 오른다는 생각, 성공을 향해서 올라간다고 하는 그 흥분된 열망에 사로잡혀서 주변을 볼 겨를이 없습니다. 여유가 없는 것입니다. 산길을 오르기가 바빠서 그 길가에 피어있는 들풀을 보지 못하고 야생화를 보지 못하고 아름다운 그 꽃들을 보지 못하고 또 조그맣지만 기어가고 있는 그런 개미나 이런 곤충들의 움직임도 보지 못하죠. 그리고 조그만 안쪽에 보면 도토리를 가지고 놀고 있는 다람쥐의 그런 아주 귀엽고 아름다운 모습들을 볼 여유가 없습니다. 나뭇가지에 앉아서 지저귀고 있는 새의 아름다운 모습을 볼 여유가 없는 것이죠. 우리가 그렇게 바쁘게 살다 보니까 누군가를 기다려줄 여유도 없었고 무엇을 여유 있게 잠잠히 감상한다는 것은 꿈도 꾸지 못하는 일이었습니다. 바쁘게 살아야만, 정말 정신없이 열심히 살아야만 제대로 사는 것이다 하는 그런 착각에 빠지게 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유가 없었고 잠잠히 우리 가족에 대해서도 이웃에 대해서도 나의 친구에 대해서도 기다리지도 못했던 것 같습니다. 올해는 해외에 나가보신 분이 별로 없으실 텐데 아마도 그 이전을 보면 해외에 한 번쯤은 가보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해외에 갔을 때에 외국인 가이드를 만나서 한국말을 좀 하는 외국인 가이드를 만나서 여행을 하게 되면 그런 말을 할 때가 한국말을 하는데요. 이렇게 가이드가 이렇게 따라오게 하잖아요. 그럴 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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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말을 하는 거 여러분 들어보셨습니까?
어, 저는 비전트립 갔을 때에 또 관광하는 좀 그런 시간대 이런 말을 좀 들어본 적이 있는데, 그런 말을 외국인들이 굉장히 잘 안다고 합니다. 물론 장사하는 곳에 가서 시장이나 갔을 때 한국 사람 보면 싸다 싸다 뭐 이런 말을 제일 많이 하겠지만, 그 다음으로 또 한국 사람을 보면 인식하고 하는 말이 빨리빨리 그런 말입니다. 한국 사람들이 얼마나 빠르게 사는지, 얼마나 바쁘게 사는지, 얼마나 서두르고 성격은 급한지 이런 부분들을 느끼게 합니다. 여러분들 공감하십니까? 좀 공감하는 부분이 있지요. 물론 아주 성격적으로 천성적으로 여유 있고 넉넉하신 분은 그렇지 않겠지만 대체적으로 바쁘게 서두르며 삽니다. 서두르며 산다고 하는 것이 우리는 익숙합니다. 그렇지만 서두르는 것이 그렇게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어찌 보면 인생은 기다림입니다. 하루하루의 일상에는 작은 기다림들이 있습니다. 엄마는 자녀들을 학교에 보내죠. 학교에 보내고 오늘 아이가 학교에 가서 잘 지내고 또 무사히 돌아오기를 기다립니다. 엄마의 마음속에 기다림이 있습니다. 아내는 출근한 남편이 회사에서 일을 또 잘하고 무사히 퇴근해 오기를 기다리며 저녁 밥상을 차려놓습니다. 그게 아내의 기다림입니다. 또 뭔가 꿈을 꾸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한 인생 설계를 하고 있는 사람, 그 마음속에 큰 기다림이 있습니다. 봄철에 때가 되어서 씨를 뿌리는 농부의 마음속에도 기다림이 있습니다. 어느 시간이 지나서 하나님의 때에 수확하게 될 그 기다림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때로 밤잠을 설쳐가며 공부하는 학생의 포부 속에도 큰 기다림이 있습니다. 이렇듯 우리의 인생, 저와 여러분의 모든 인생 속에는 크고 작은 기다림들이 있습니다. 신앙의 내용이 다양한데 신앙의 여러 내용 중에 핵심적인 내용 중에 하나가 바로 기다림입니다. 근데 우리는 오늘 이 시점에서 돌아볼 때에 이 신앙의 기다림이라고 하는 것을 많이 잃어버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대림절 지내고 세 번째 주 이렇게 불을 세 개를 켰는데요. 대림절 이 사 주간을 지내면서 기다림에 대해서 많이 하나님께서 생각하도록 하시는 것 같습니다. 기다림이라는 성경의 주제에 대해서 가장 길게 또 가장 오래도록, 그래서 가장 또 깊이 묵상하게 되는 때가 대림절 기간인 것 같습니다. 대림절 삼 주째를 맞은 우리들은 어떤 의미에서는 성탄의 기쁨을 기다리는 그런 기다리는 사람입니다.
또 여러분들이 느끼건 느끼지 않던 간에 우리들은 예수님의 재림을 하루하루 기다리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제도 그랬고 신앙인으로 살아가면 언제나 재림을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그때가 언제인지 몰라도 우리는 그렇게 기다리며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매 순간, 매번의 사건 사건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사모하고 기다리죠. 위로부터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하늘의 그 복을 기대하고 사모하며 기다립니다. 다윗의 시편 중에 시편 사십 편을 보시면 일 절부터 삼 절까지 기다림에 대해서 이렇게 썼습니다. 여러분 자막을 보시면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아멘. 이 시편을 쓴 다윗의 심정은요, 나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실 하나님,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려 주시고 그리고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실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기다리고 또 기다린다고 한 것입니다. 다윗이 살았던 웅덩이 같은, 정말 기가 막힌 웅덩이 같은 그런 시간, 수렁에 빠진 것 같은 그런 시간, 그런 고난과 역경의 순간을 통과하던 다윗의 신앙의 대부분의 모습은 기다림이었습니다. 그의 시편에서 많은 부분의 기다림을 이야기하는데 또 다른 시편 삼십칠 편에 보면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고 했습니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려라. 어떤 면에서는 뒤에 붙인다면 하나님이 하신다, 이런 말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도 그런 말을 했습니다. 이사야 삼십 장에 보면 여호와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여호와 하나님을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라고 선언했습니다. 바벨론의 그 힘든 포로 생활에서 다 힘들고 다 어려운데 어떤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인가? 하나님을 기다리는 사람, 여호와를 기다리는 사람, 칠십 년 만에 돌아갈 것이라고 하는 그 약속의 말씀을 굳게 믿고 붙들고 기다리는 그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이다 라고 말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시편과 이사야뿐만 아니라 성경 전체가 온통 기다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성경에는 크게 두 가지 기다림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두 가지 기다림이 무엇인지. 구약의 기다림과 신약의 기다림인데, 구약은 이 땅에 오실 메시아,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는 기다림입니다. 그리고 신약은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그런 기다림이고 소망인 것입니다. 신구약 시대를 앞서 살았던 믿음의 선진들의 신앙의 내용은 기다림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시편 백삼십 편을 읽었는데 이 백삼십 편에 정말 간절한 기다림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떤 기다림입니까? 파수꾼의 기다림이죠. 밤을 지새면서 뜬 눈으로 모든 이들이, 성읍의 모든 사람들이 편안히 잠잘 때에 홀로 깨어서 그 성읍을 지키는 파수꾼이 아침이 오기를 기다리는 그런 기다림, 그런 심정을 이야기합니다. 성을 지키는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리는 것보다 더한 기다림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어, 저는 이십 대 중반에 군대에 가서 지오피 철책에 육 개월 동안 근무한 적이 있었습니다. 휴전선 철책을 지키는 지오피 부대의 소대장으로 육 개월 동안 복무를 했는데, 지오피에 들어가면 소대라 하지 않고 소초라고 합니다. 어, 그래서 소초 이름을 훈련받고 들어가기 전에 대대장님이 열여섯 개 소초의 이름을 다 지어주셨는데 그 이름이 각각 다르고 독특했습니다. 특별했습니다. 그 이름이 뭐냐면 소초장의 이름을 따서 이름을 지었는데 저희 소초의 이름이 무엇이었겠습니까? 제 이름이 뭐죠? 변상민 소초였습니다. 변상민 소초란 이름을 주면서 책임감을 그냥 꽉 준 거죠. 육 개월 동안 있으면서 뭐 임무가 매일 밤마다 순찰하는 건데 그게 주 임무 중에 하나인데요. 한밤중에 순찰을 하고 또 동틀기 전에 새벽에 순찰을 합니다. 새벽에 순찰을 가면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정말 칠흑같이 새벽 그 별이 뜨기 전에가 가장 어둡다고 하지 않습니까? 정말 깜깜하고 아무것도 안 보이는 그때 순찰을 하면서 이 밤이 지나가고 정말 동이 터서 새 아침이 오기를 기다렸던 그런 심정이 생각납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 보시면 여러분, 그보다 더한 기다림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시편 기자의 고백이 파수꾼이 그렇게 아침을 기다리는 것보다 나는 더 주님을 기다립니다. 파수꾼보다 더한 기다림으로 주님을 기다리고 또 기다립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신앙이라는 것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이 중요한 기다림이라고 하는 본질을 우리가 잃어버리고 있지 않은가 돌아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신앙생활 중에 고난이 있고 역경이 있어서 분명 힘들지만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견뎌내는 것, 그리고 그 힘든 상황에서 간절히 나의 주님을 사모하는 것, 그것이 여러분이 지켜야 할 신앙의 본질인 줄로 믿습니다. 성경 속의 인물들은 기다림의 사람들이었습니다. 몇 사람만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창세기의 노아, 노아는 하나님께서 세상을 심판하시겠다는, 홍수로 심판하시겠다는 그 말씀을 믿고 산에 방주를 지으면서 무려 백이십 년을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그 기다림의 시간이 뭐 찬양하고 묵상하고 즐겁게 지내는 시간이 아니었습니다. 물론 개인의 신앙 속에 그런 부분이 있었겠지만 그 시간들 속에서 하나님을 기다리는 것을 모르는 사람들이 퍼붓는 비난과 조롱과 멸시와 손가락질을 다 감당하고 견뎌야만 했던 시간이었습니다. 정신 나간 사람이 아닌가? 미친 사람 아니야? 라는 이런 소리까지도 들으면서도 백이십 년을 지냈던 것입니다. 노아가 그런 비난과 비판과 조롱과 멸시를 견디며 백이십 년을 기다릴 수 있었던 것은 그가 신실한 기다림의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도 칠십오 세의 약속을 받았죠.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겠다 하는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서 이십오 년을 기다렸습니다. 마침내 백 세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약속의 씨앗 이삭을 주셨습니다. 이 부분을 로마서 사 장에서 기록했는데 이렇게 했습니다. 아브라함의 나이가 백 세가 되어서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자신의 아내 사라의 태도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그것을 알았지만 그래도 그 믿음이 약해지지 않았다라고 기록했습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이 그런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약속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었습니다. 내 몸은 불가능할 것 같고 난 죽은 것 같은 몸이고 아내도 아이를 잉태할 것 같지 않지만 그러나 하나님 말씀을 믿습니다. 하나님 이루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라고 기다렸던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사 장에 보면 아브라함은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 믿음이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분명히 내 눈으로 볼 때, 나의 이성으로 합리적으로 판단해 볼 때 바랄 수 없는, 될 수 없는 불가능한 상황처럼 보이지만 하나님 말씀하셨다면 그 말씀을 믿고 바라고 기다릴 수 있는 그런 신앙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다윗도 하나님이 보내신 사무엘을 통해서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고 난 후에 왕위에 오르기까지 거의 한 십오 년 정도의 세월을 기다렸습니다. 그 기다림의 세월 동안 들판에서 양을 돌보는 이름 없는 목동으로 지냈고, 또 그러다가 골리앗을 물리친 후에는 사울 왕의 미움을 받아서 광야를 돌아다니면서 도피하는 그런 힘든 생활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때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은 다윗은 힘들고 어렵지만 그 고난의 장소, 그 고난의 시간 속에서 베푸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그 긴 십오 년, 그 혹독한 시간들을 지내고 마침내 왕이 되었습니다. 신앙인의 기다림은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준비되는 믿음의 시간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믿으십니까? 그래서 우리가 기다리는 그 시간 속에 아무 역사가 일어나지 않아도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계속해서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다. 기다림의 끝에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의 그 약속의 성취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다림은 소망입니다. 신앙이나 기다림이 소망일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영원하여서 반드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사실 다 압니다. 신앙생활을 시작했고 믿음이 있다면, 믿음을 조금 안다고 한다면 이 말에 다 동의합니다. 신앙은 기다리는 것이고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 언약의 성취가 있다 하는 것을 다 압니다. 그런데 여러분, 문제는 이 기다림의 시간이 너무 힘들다는 것입니다. 기다리고 정말 기다리는데 그 기다림의 시간이 언제까지일지 그 기다림은 계속 계속 되기만 하고 하나님의 역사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고난은 끝나지 않고 고난의 고난, 고통 다음에 또 고통 계속해서 밀려오고 그래서 너무나 버겁고 힘겹게 느껴집니다. 포기하고 싶은 마음도 들고 주저앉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때가 가장 중요할 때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진정한 신앙 생활인 것입니다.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고난 속에서 기다림을 통해서 꽃을 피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그 기다림을 그렇게 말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님을 더 기다립니다.
신약 성경에 가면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가 베드로서에서 베드로 전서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고 했습니다. 그 고난이 불같은 시험일지라도, 내가 정말 불같이 느껴지는 시험일지라도 이상하게 여기지 말고 그것은 너희를 연단하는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니까 영광의 날을 생각하면서 즐거워하라 라고 베드로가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대로 우리는 주님 말씀을 믿고 고난 속에서 즐거워해야 될 텐데, 여러분, 고난 속에서 즐거워한다는 것이 이해되십니까? 불같은 시험, 그런 시험이 내게 올 때에 그때 해도 즐거워한다는 것, 여러분 그것이 이해되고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해할 수 없는 박해를 당하면서 이해할 수 없는 상황에서 목숨을 내놓아야 하고 순교를 당하는 그런 상황 속에 살았던 초대교회 성도들의 신앙의 특징이 이 기다림이었습니다. 임박한 재림, 주님의 재림이 가까웠다고 하는 그 간절한 기다림이었습니다. 그들은 그런 혹독한 박해와 고난 속에서 예수님을 기다렸고 고문과 순교까지도 어떤 면에서는 기쁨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천국에 대한 소망, 예수님이 다시 오시고 주님께 세상을 심판하시고 우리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된다고 하는 그런 소망에 대한 그런 기다림이 그들에겐 확고했었습니다. 로마 제국의 오 대 황제가 네로인데요. 이 네로 황제가 기독교를 박해할 때에 그때 당시에 기독교인들의 신앙은 정말로 뜨거웠습니다. 고문과 박해 앞에서 많은 사람들이 순교당했지만 그들의 신앙은 더욱 뜨거워졌고 기독교는 부흥했습니다. 혹독한 박해가 계속되면서 기독교인들이 신앙을 지키고, 지키기 원해서 지하의 공동묘지 카타콤으로 숨어 들어갔지만 그들은 그 어둡고 침침한 그곳에서 밝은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았고 간절한 심정으로 그들이 그곳에서 예배하면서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렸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에 사도 요한이 있는데 예수님의 사랑받던 제자였죠. 이 사도 요한의 제자 중 한 사람이 서머나, 서머나의 감독이었던 폴리갑이라는 분입니다.
폴리갑 감독은 원래 노예 출신인데 노예였습니다. 자유가 없는 노예였는데 이 폴리갑을 소유한 주인이었던 어떤 과부가 그가 너무나 똑똑한 것을 보면서 그를 자유인으로 풀어주었습니다. 그런 후에 그가 사도 요한을 만나서 예수님의 말씀을 배우게 되고 성경의 가르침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그가 헌신하면서 이십 대에 서머나 교회의 감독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팔십육 세가 될 때까지 그는 신앙을 지켰는데 그 지역에, 그 지역을 이끌어가는 영적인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그가 팔십육 세가 됐을 때 백발 노인이 되어서 이제 잡혀서 원형 경기장으로 끌려왔습니다. 그때 로마 총독이 딱 한 번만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면 내가 당신을 살려주겠어 라고 회유했습니다. 우리에게도 그런 신앙적인 회유와 타협 그런 것들이 많이 오지 않습니까? 그때 이 폴리갑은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내가 팔십육 년 동안 그분을 섬겼는데 그분은 한 번도 나를 저버리지 않았소. 그런데 어떻게 나를 구원하신 나의 왕을 내가 모른다고 할 수 있겠소? 그래서 로마 총독이 활활 타오르는 불 속에 당신을 집어넣겠다라고 위협했습니다. 그때 폴리갑은 당신이 내게 붙이는 불은 잠깐이지만 당신들이 죽어 들어갈 지옥의 불은 영원히 꺼지지 않소. 나에게는 천국이 예비되어 있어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 나라 천국에 대한 소망과 기다림, 다시 오실 예수님에 대한 그런 기다림이 얼마나 뜨거웠었는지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폴리갑은 화형에 처해졌습니다. 그는 불에 타는 중에서도 찬송했고 그 타오르는 불꽃이 폴리갑을 감싸듯이 그렇게 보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원형 경기장에는 사람 타는 냄새가 아니라 전설에 의하면 아름다운 향기가 났었다고 전해집니다. 사랑하는 영천제일 가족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의 신앙은 어떻습니까? 이천이십 년 대림절 세 번째 주일을 지나가고 있는 이 시간 여기서 예배하는 여러분들의 신앙은 어떠십니까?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간절히 기대하고 기다리고 계신지요? 나는 지금은 아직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분이 계실 겁니다. 나는 더 뜨거워져야 돼 라고 생각하는 분이 계실 겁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앞으로가 중요한 것입니다. 앞으로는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리는 것보다 더 간절하고 더 뜨거운 기다림으로 주님을 기다리는 그런 신앙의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말 주님을 사랑하고 사모하는 진실한 신앙이 여러분 마음의 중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말 악하고 정말로 어떤 면에서는 어둡고 또 한편 더럽고 이런 세상 속에서 주님을 기다리는 그 신앙으로 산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어, 너무나 어렵고 어려운 것입니다. 신앙을 지키며 산다는 것, 간절한 기다림으로 한결같이 산다는 것은 너무나 어렵습니다. 그러나 그 신앙에 여러분 오늘 도전하시고 날 구원하신 주님, 나를 위해서 생명을 다 내어주신 그 주님, 주님이 마지막 날에 다시 오시겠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때를 바라보면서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그 재림의 신앙으로, 그 뜨거운 기다림의 신앙으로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들의 일상 속에서 삶이 힘들고 어렵고 바쁘다고 주님을 기억하지 못하고 스스로 살아왔던 때가 얼마나 많았는지 모릅니다. 세상의 성공을 바라보고 이기적인 것들만을 추구하며 살아왔던 저희들을 주님 용서하여 주시고 주의 성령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셔서 다시 오실 주님, 나의 주님을 바라보며 기대하며 기다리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다 같이 일어나셔서 결단